And baby, I crave your affection. I need your my sugar. Ba-dum-bum.
사장님 대박나세요. 자, 산업단지닷컴 현장에 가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여기는 진위3 산업단지 현장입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 부지는 신세계 이마트에서 18,000평 정도 부지 매입하셔서 한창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자, 지금 보여지는 이 부지는 이마트 물류부지 바로 맞은편에 있는 부지이고요. 여기에는 지원시설 상가하고 주차장 용지가 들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위치는 A9번 블럭이고요. 그리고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주변에 보여주시는 부분처럼 산도 있고 조용하고 한적하고 그래서 제조업하기에는 딱 좋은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이 부지는 A10번 블럭으로 500평 내지 600평 정도 분양받으신 대표님들께서 입주하실 예정이 있습니다. 자, 지금 건물을 다 지어놓은 공장이 있어요. 여기 업체는 3,000평 이상으로 해서 분양받은 업체이고요. 자, 이쪽에 보여지는 블럭은 A1번 블럭이고요. 이쪽 또한 마찬가지로 1,000평에서 2,000평 사이로 아니면 1,000평 이하 정도의 필지 분할로 해서 입주 가능한 업체들이 현재 저렇게 보여지는 것처럼 공사 진행이 있어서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한 지금 정남향으로 해가 이 시간까지 지금 오후 4시인데도 불구하고 해가 너무 잘 들고 있어요.
자, 여기 블럭은 A11번 블럭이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뼈대가 올라가고 있는 업체도 있네요. 이쪽 블럭은 입주가 바로 가능하고 토지 사용이 바로 가능한 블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